안녕하십니까. 신용우의 문화영토론 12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고구려와 부여 건국신화를 분석해서 고구려 건국연도가 과연 217년이 맞나 한번 분석해보자 그래서 부여, 동부여, 북부여, 고구려 건국연도를 이렇게 분석해, 건국신화를 분석해 왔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37년이라면 기원전 108년에 신조선 영역을 한나라가 점령해야 돼요. 그렇죠? 왜? 지금 통설에서 얘기하듯이 현도군, 낙랑군, 진번군, 임둔군 여기 있으니까 그럼 한나라가 뭐 여기 있고 여기는 뭐 다른 나라가 지배하면서 여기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거기를 한나라가 지배했다면 피지배 민족인 우리 한민족이 북동부여가 마음대로 위치를 바꿔. 그리고 꿈에 나타났다고 동부여가 천도를 하고 막 글로 다 이사를 가. 그다음에 고주몽은 또 고구려를 건국해. 이게 남의 나라 땅에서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흔히 동부여의 위치, 아까 말 갈사나 가서본을 갖다가 신채호는 훈춘이라 그래요. 하얼빈에서 훈춘으로 간 거다. 그 통설에서는 강릉이라 그래요. 밀부는. 근데 이제 강릉은 갈사나가 강릉으로 왜곡됐다 그래갖고 훈춘이라는 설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북부여의 흘승골성과 고구려의 첫 수도는 의무려산이라고 삼국사기에 딱 명기가 돼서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의무려산이거든요. 여기가 의무려산인데 이게 그러면 북부여야. 그럼 여기 북부가 여기 있었다는 거거든. 여기가 하얼빈이고 여기가 훈춘이고 여기가 저 환인. 우리가 흔히 고구려가 여기 건국됐다고 그 식민사학자들이 얘기하던 환인이에요. 여기서 건국했다고. 근데 그게 아니다. 왜 그게 아니냐? 삼국사기에 딱 나와요. 고구려 첫 수도는 의무려산이다. 그리고 또 이 얘기는 다음에 그 고구려 평양 얘기할 때 한번 또 나와요. 그때 이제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나중에 의무려산이야. 삼국사기에 나와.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여기 부여 땅인데 이렇게 천도를 하고 또 왕국을 세우고 동부에서 고주몽이 동부에서 이렇게 와갖고 여기다 고구려를 세우고 이게 가능한가요? 남의 나라 땅에서? 힘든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만주에 그런 부여가 존재했다. 부여가 뭐 좌우지간 어쨌든 간에 부여는 좀 일찍 생겼으니까. 그러면 신조선을 부여가 멸망시킨 것으로 해서 부여와 한나라의 전쟁에서 한나라가 승리했거나 아니면 협의해서 한사군이 한반도에 설치됐어야 되는 거예요. 부여는 진짜 108년 이전에 생긴 거라 그러면 만약에 37년에 고구려가 37년에 생긴 거라면 부여는 기원전 59년에 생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따지면. 그리고 북부여는, 그리고 만약에 그 임술년은 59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구려가 217년이면 기원전 239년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그 북부여가 아니라 그냥 부여가 훨씬 전에 어떻게 생겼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뭐 그런 가정 자체가 사실 해서는 안 되는 거지만, 이론에 맞지 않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거기 있었으면 한 나라가 한사군을 여기에다 설치하려면 부여가 여기 있으면 이거를 싸우든가 아니면 협약을 맺어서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직까지 역사책, 어떤 역사책에도 그런 기록이 없어. 부여가 한 문제랑 전쟁했다는 게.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나라는 기원전 206년에 생겨서 기원 후 220년에 멸망해요. 그런데 한사군은 그 중에서 현도군은 군치를 옮기면서 지리멸련하다가 404년에 고구려에 병합될 때까지 지속되고, 낙랑군은 313년까지 존속되었대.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있는 한나라는 멸망을 했는데 고구려가 여기 있는데, 그리고 313년 이때면 고구려 잘 나갈 때거든. 근데 그때까지 여기다 그냥 뒀어. 고구려가 막 충주까지 내려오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가능한 얘기가 아니죠. 313년은 중국 56국 시대예요. 그래서 이게 한나라 멸망 후 93년이에요. 그러면 56국 시대니까 낙랑군이 그 중에 하나 끼워갖고 있었던 거는 가능해요. 중국 쪽에서. 그러니까 그 한사군은 이 요하 동쪽이 아니라 저쪽 어디에 있었을 거예요. 요하 서쪽 어디에. 그렇죠? 고구려 건국연도와 기원전 217년으로 재정립되면 만주는 신조선 영역으로 북동부여와 고구려 건국 등이 같은 한민족 간에 소국끼리, 어차피 소국끼리 뭉쳐있던 나라라 그랬잖아요. 고조선이라는 나라 자체가. 같은 한민족 간의 그 소국들 간의 흥망성쇠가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현상 중 하나예요. 지금 거기를 한나라가 지배하고 있으면 그거는 피지배국이 무슨 독립운동하는 것도 아닌데, 독립운동하는 거라면 이해가 되죠. 근데 뭐 나라 건국하는 건데 그게 가능한 겁니까? 그거는 어려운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고구려 건국연대가 기원전 217년으로 보는 게 옳은 거예요. 그리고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요하 훨씬 서쪽에 여기에 번조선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의무려산은 여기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려산에 그 고구려가 도읍을 한 거죠. 요하 바로 옆에. 근데 그 연도는 기원전 37년이 아니라 기원전 217년이라는 겁니다. 기원전 217년으로 고구려 건국연대를 잡고 나면요, 기원전 108년경에 고구려 영역을 알기 위해서는 180년을 전부 이렇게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거를 180년 정도 소급을 해야 돼요. 무조건 소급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고구려 태조대왕 때까지가 다섯왕이라 했으니까 태조대왕 때까지 점차적으로 소급을 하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이렇게 소급을 하다 보면 초기 역사는 특히 추모왕과 같은 시대로 언급된 부여의 대소왕이나 그 아우 오이, 뭐 그 대소왕의 아우 또 오이, 마리, 협보, 이거는 이제 고구려 그 고주몽이랑 같이 와서 고구려 세운 사람들이잖아요. 그다음에 부분노, 계유, 이런 초기 고구려 그 추모왕이나 뭐 유류왕 시대의 장군들에 대한 기사들은 180년을 앞당겨 봐야죠. 그렇죠? 어느 왕 때 몇 년이 늦춰진 게 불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초기 왕들과 인적관계나 혹은 친구관계 또는 뭐 공신관계 이런 게 있는, 또는 원수관계, 대소왕이나 그 뭐 대소왕 저 동생, 또 같이 고구려를 세운 오이마리 협보, 또 부분노나 계유 이런 장군들, 이런 것들, 이런 장군들이 있는 거는 180년을 땡겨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유추해 볼 때 대무신왕 때까지가 기원전 108년 이전 기록을 보는 게 무방한 거예요. 그런 거 다 따질 때. 아마 그래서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 대무신왕 때 한무제랑 9년 전쟁을 했다고 그러셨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게 사실인지도 몰라요. 아직까지는 제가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대무신왕 때 한나라 한무제랑 9년 전쟁을 했습니다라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 이미 이걸 유추하시고, 단재 신채호 선생님은 190년 전후로 알았으니까 고구려 건국이 기원전 190년. 그러니까 210년하고 20년 차이니까 대충 대무신왕 때까지 그때쯤이다라고 맞추신 거죠. 어쨌든 간에 삼국사기의 고구려 첫 혼술고성의 졸본성의 위치가 환희현이 아니라 유화서쪽 의무려산과 의현 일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고구려 엄사수는 유화나 그 근처의 강이 아닐까. 즉 고주몽이 열심히 도망가는데 뒤에서 계속 쫓아와서 고주몽을 죽이려고 했던 게 잡힐 뻔한 강이 거기쯤이 아닐까 라는 추측이 들어가요. 근데 제가 뭐 이것도 확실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제가 아직 그 연구 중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잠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렇게 확실한 걸 연구하기 위해서 막 공부를 하다 보면 먼저 소설로 쓸 게 생각이 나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소설을 지금 쓰고 있어요. 이런 소설을 지금 쓰고는 있는데, 옛날 같으면 제가 벌써 거의 반 이상 거의 뭐 <laughs> 완성을 했을 텐데 요즘에 체력이 잘 안 되네요. 하여간 어쨌든 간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역사책에 분명히 삼국사기에 고구려 첫 도읍은 홀술고성, 즉 환현이 아니라 의무려산과 의현 일대라고 딱 나와 있어요. 그리고 동명왕은 행인국과 북옥저를 정벌했다 그랬어요. 그죠? 고주몽이. 압록강 유역을 확보하고 백두산 부근과 두만강 하류의 동해안까지 영토를 확장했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유리왕 11년에 부분노가 180년 땡겨봐야 된다 그랬죠. 부분노의 계력으로 시라무란강 유역의 선비족을 복속하고 양맥국을 점령했다 그랬어요. 시라무란강은 저 요하 저 상류예요. 엄마 여기 어디 잠깐만요. 제가 예, 시라무란강 여기 있잖아요. 시라무란강 여기거든요. 그 부분노를 시켜서 여기까지 점령. 의미로사이니까 뭐 충분히 가능한 거지. 2대 유리왕 때니까 시라무란강 유역까지 점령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대웅신왕은 부여왕 대소를 죽임으로써 부여를 실질적으로 복속했어요. 그리고 개마고원 근처에 개마국을 점령하고 함경대환의 구다옥과 평안도 7위의 낙랑국을 정복을 했습니다. 낙랑군이 평양 근처에 있었다는 거는 바로 이 체리가 세운 낙랑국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 일제 식민사학자들이 낙랑국 요거를 갖다 낙랑군으로 바꾼 것뿐이에요. 그거를 좋다고 지금도 평양에 낙랑군이 있었다고 그런 학자들이 있는 게 참 조금 좀 서러운 거죠. 어쨌든 간에 부여의 서쪽 경계는 서요와 일대와 북쪽 경계는 흑룡강까지거든요. 그러니까 부여를 실질적으로 점령했으니까 고구려 관계를 거기까지 봐도 되지만 고구려랑 부여는 이미 같이 가고 있었으니까 고구려의 경계가 서쪽은 서요와 일대, 그리고 북쪽은 흑룡강까지, 아까 시라무렌강 보셨죠? 까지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고구려 건국연도가 이렇게 됐으면 한사군 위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7년으로 재령되면서 기원전 108년 당시 고구려 영역이 한반도와 만주의 요하 서쪽까지니까 만주 북쪽 부여의 영역을 제외하고 만주 대부분은 고구려가 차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정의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미 제가 전전 시간인가 전전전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고구려현이에서 고구려가 성장한 게 아니라 고구려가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현이 생긴 거다. 고구려라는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현이 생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기록에 우거, 위만조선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한사군을 설치했다. 즉 위만조선에다 한사군을 설치한 것이다라는 기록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하 서쪽, 위만조선이, 번조선이 요하 서쪽에 여기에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있었던 거니까 당연히 요하 서쪽에 있었던 게 맞죠. 그러니까 중국 기록, 우리 기록도 아니에요. 중국 기록이 자기네가 써놓은 거예요. 이거 다. 자기네가 써놓은 기록에 의해서도 그 고구려 한사군의 위치는 요하 서쪽이 되는 거죠. 그럼 만주의 북쪽하고 요하 서쪽까지 고구려가 차지하고 있었던 게 확실한 거예요. 그리고 기원전 109년에 고조선을 침략한 한무제가 기원전 108년에 한사군을 한반도 평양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고구려랑 전쟁을 하든지 아니면 화친 등의 방법으로 양해를 구해야 됐는데 역사서 어디에도 아직까지는 그런 기록이 발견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조선산고사에서 단재 신채호 선생님께서 한무제가 대무신왕과 9년 전쟁을 했다 그래요. 그런데도 결국은 그 9년 전쟁 끝에 대무신왕이 한무제를 물리쳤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기록이 사실일지라도 한무제는 고구려와의 전쟁에서 패퇴했으므로 고구려 영역 내부에 진입하지 못한 거죠. 그렇게 되면 한사군의 위치는 고구려가 만주를 점유하고 있었으므로 요하 서쪽으로 비정되는 것이 타당한 거예요. 즉 바로 이건데, 김종섭 박사께서 그 박사학위 논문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지면 간의 거리를 근거로 해서 낙양, 옛날 한족의 수도죠. 낙양에서 각각의 한사군까지 거리를 측정하는 수학적 위치 고증 방법을 사용해서 낙랑군의 위치, 또 현도군, 임둔군, 진번군의 위치를 다 그 수학적으로 산출했어요. 상당히 믿을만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낙랑군의 위치는 여기다, 임둔군은 여기다, 진번군은 여기다, 현도군은 여기다라고 다 그리셨어요. 그러니까 요하 서쪽에다. 그리고 나나 유역, 그리고 요하 서쪽에, 요하에서 한참 떨어진 여기로 가는 게 한사군의 위치는 맞는 거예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한나라는 번조선, 즉 유만조선만 멸망시키고 여기에다가 한사군을 설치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하 근처에는 못 온 거예요. 그리고 그 기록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국 역사책에 있는 기록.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7년 올바르게 재정립되면 한사군의 위치는 요하 서쪽 이런 것이 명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한족 중국은 만주에 아무런 그 만주 문화에 영향을 못 줬기 때문에 영토 문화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했으므로 영토 문화에 의한 문화영 토론에 의해서 만주의 영토권은 우리 한민족에 귀속되는 게 맞는 겁니다. 고구려 건국연대 기원전 217년이라고 정립한 가장 큰 의의는 만주의 영토 문화에 대한 우리 한민족의 보편적 고유성과 상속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7년이라면 대무신왕의 업적까지는 기원전 108년 이전으로 볼 수 있으므로 종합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기원전 108년 고구려 영토는 만주를 장악하고 생활터전으로 삼아서 한나라는 만주에 진입도 못했고 만주의 영토 문화는 우리 한민족의 보편적 고유성과 상속성을 지킨 문화가 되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민족사학자들이 우리 영토의 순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사군 반도설을 극구 부인한 것이라고 주장해요. 그러면서 한사군은 우리 한반도에 있었다. 평양 뭐 여기 있었다. 그런데 민족사학자들이라고 그래서 우리 영토 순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한반도는 원나라 때 지배당했죠. 임진왜란, 병자호란, 뭐 한일병탄 30년, 이미 영토 순수주의는 잃어버린 땅이에요.
영토 순수주의는 침략당하지 않고 우리끼리의 계속 지켜온 땅, 이게 영토 순수주의를 고집할 수 있는 거지. 당장 뭐 한일병탄으로 36년 동안 일본한테 질질질질 개 돼지 터졌는데 무슨 영토 순수주의예요. 병자호란 때는 또 어땠습니까? 병자호란 때 임금은 강화도로 도망가려다 도망도 못 가고 남한산성 기어들어가 있는 바람에 그 밖에 있던 모든 백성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 밖에 있던 백성들은 완전히 진짜 말로 입에 담을지 못할 그런 고난을 겪고, 이 청나라 그 병사들이 약탈, 방화, 그리고 아녀자 겁탈, 뭐 말도 못하잖아요. 그런데 무슨 영토 순수주의를 해요. 임진왜란은 무려 7년 동안이에요. 임금하고 대신들은 전부 의주로 도망가고 짐 싸갖고 도망갔을 때 이 땅을 지킨 게 누구예요? 이 땅 지킨 거 백성들이에요. 그 백성들이 핍박받아가면서 죽어가면서 목숨 걸고 지켜, 국토 전체가 피로 물들었던 땅이에요. 무슨 영토 순수주의를 고집하기 위해서 한반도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건 아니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모든 역사를 근거로, 모든 문화를 근거로 해서 볼 때 문화가 역사고 역사가 문화고 그 역사 문화가 이루어진 영토가 바로 문화영토론에 의한 영토권자가 소유해야 할 영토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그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한반도는 물론 만주가 우리 한민족의 영토라는 거지. 그래서 한사군은 만주 외곽 요하 서쪽에 있었다는 거지 무슨 영토 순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절대 아니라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0년으로 정립되면 두 번째는 중국의 동북공정을 근원부터 무너뜨리는 겁니다. 동북공정은 고구려가 현도군의 고구려의 출발에 성장한 것이므로 한족 중국의 역사로 주장하지만 현도군 설립 110년 전부터 고구려는 존재했어요. 기원전 217년이니까. 그리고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7년이고 기원전 108년에 요하 동쪽 만주의 맹주가 돼서 한나라의 동진을 차단함으로써 만주의 한족 문화가 발붙지 못하게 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우기는 게 아니라 한나라 사람, 한족 자신들이 적은 삼국지나 한서에 고구려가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우리가 고구려현을 만들었다. 또 유만이 그 아들 그 우거가 그를 죽이고 그 땅을 우리가 점령해서 우리가 한사군을 거기다 만들었다. 그게 다 유만조선 그 요하 서쪽 난학 유역이라는 거를 자기네들도 스스로 적고 있잖아요. 그런 게 그렇게 나와도 영토 순수주의라 평양에 있었다는 거를 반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그러고 있으니까 중국은 현도군의 고구려에서 출발해서 고구려가 성장한 거고, 그 고구려가 멸망했을 때 대부분의 유문이 고구려 한족에 동화됐으므로 그거는 우리 역사고, 그래서 만주는 우리 땅이라고 중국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빨리 고구려 건국연도를 기원전 210년으로 정립하고, 또 실제로 중국 역사책에 적혀있는 그런 기록들을 정립해서, 그런 기록들을 가지고 새롭게 정립해서, 자 봐라, 니네 역사책에 이렇게 있지 않냐. 니네는 고구려가 요하에서 니네 동진을 차단함으로써 니네는 요하 동쪽에는 발도 못 붙이지 못했었다. 그래서 그 만주의 문화는 우리 문화고, 만주의 영토 문화는 우리 영토 문화고, 그 영토 문화는 영토 문화의 문화주권자가 영토권자라는 문화 영토론에서 그게 우리 영토다. 그 문화는 한족으로부터 어떻게 우연히 지나가던 한족들이 거기 정착하면서 전래한 문화가 아니라 우리의 순수한 우리의 영토 문화다. 그 영토 문화론에 의해서 그 영토를 분석해보자. 영토 문화를. 그 영토 문화론에서 분석해보니까 자, 우리 한족께 맞지 않냐. 그러니까 문화주권자가 영토권자인 문화영토론에서 우리 땅이다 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중국에는 이미 왜곡된 문화가 판을 치고 있어요. 만주에는. 괜히 문화영토론에서 영토권 <laughs> 규명한다고 그 문화 가지고 그랬다가는 잘못하면 역습당해요. 그러니까 문화영토론 갖고 논문을 쓰시든 문화영토론 갖고 강의를 하시든 반드시 영토문화론을 숙지하셔서 영토문화론에 의한 문화영토론에 의하면 만주는 우리 한민족의 영토라는 얘기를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고구려 건국연도가 기원전 217년으로 정립되면 만주의 영토권 물론 동북공정의 허상까지 일거에 정리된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만주 수복을 위해서 동북공정을 필두로 한 영토공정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 방안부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